자, 오늘 바이넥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저점이 높아지면서 확실하게 세력들이 우상향 추세를 만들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보셔야 될 포인트는 세력이 관리하는 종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특히 8월 초였습니다. 증시가 하락할 때 빠르게 V자 반등이 나오면서 이때 반등 시작점이 바로 이 녹색선 60일 이평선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신고가 돌파를 하면서 강력한 우상향 추세를 만들다가, 자, 오늘 같은 경우는요, 사실상 어저께 또다시 엔비디아 급락에 따른 영향으로 갭하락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증시가 이렇게 갭하락 하다 보니 대부분의 종목이 갭하락 시작했지만, 자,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 빠르게 양봉 전환하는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거든요. 세력들이 결국은 이 상승 추세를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그 상승 추세에 대해서 저점이 잡히고 있다. 게다가 최근에 보시면 거래량이 감소하지 않습니까? 거래량이 감소하는데 반대로 주가는 상승하고 있죠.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 패턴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바이넥스를 주목하고 있는 이유는, 첫 번째는 지금 미국 생물보안법 바이오 관련된 이슈가 있는 종목이고, 자, 이렇게 되면은 이 생물보안법 통과에 따른 반사이익 수혜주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해리스가 되든 트럼프가 되든 결국은 이 생물보안법이 통과될 것이다. 지금 분위기가 그렇게 흘러가고 있다라는 이 포인트가 중요한 거고, 자, 미국 생물보안법 통과에 따른 수혜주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최근 발표된 미국 생물보안법이 올해 안에 통과될 가능성이 높고, 자, 이제 지금 11월에 대선 있죠. 누가 당선만 되잖아요. 그러면 그 대통령의 서명만 앞두고 있는 법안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좀 챙겨보니까, 자, 중국 등 미국의 적대적인 국가의 바이오 기업과의 거래를 제한하겠다. 그래서 중국을 제한하기 위한 법안이고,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 일본, 인도, 싱가포르 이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보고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난 1월 상하원에 발의가 돼서 3월과 5월에 상임위원회 통과됐습니다. 이제 서명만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 자, 이렇게 되면은 중국의 대표적인 바이오 의약품 생산 위탁 생산 기업 우시바이오로직스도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거래를 이제 좀 중단하게 될 수도 있겠죠. 미국 기업들이 대체할 새로운 파트너를 찾고 있다. 그래서 최근에 보시면 바이오 쪽 분위기가 굉장히 좋다라는 건데, 지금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 셀트리온과도 계약이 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고객사를 또 셀트리온으로 두고 있고, 셀트리온의 바이오시밀러 지금 생산과 공급을 바이넥스에 위탁하는 협력 계약을 최근에 맺었죠. 2021년에. 그 다음에 보시면 연내 품목 허가 완료 후에 바이오시밀러, 이제 복제약입니다. 생산을 통한 매출이 내년부터 반영되고 있고 반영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 최근에는 미국 FDA로부터 송도 공장 실사까지 마쳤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은 아직 어떤 품목을 지금 위탁 생산할지 알려진 건 없습니다만, 자, 이러한 제품 중에서 하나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시장에서는 예상하고 있는 분위기예요.
즉 재료가 살아있다라는 겁니다. 핵심은 딱 그거예요. 재료가 살아있고 이 재료를 기반으로 저점이 높아지고 있으니까 지금 시장 대비해서는 강력한 힘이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이 포인트만 체크를 하셔도 자, 이 추세대가 이어지고 있다는 것은 확실히 지금은 매수 기회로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예를 들면 우리가 소통방에서 바이넥스 8월 달에 같이 들어가서 이틀 만에 또 수익을 내고 나왔던 종목인데, 자, 이때 보시면은 V자 반등 나왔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틀 만에 20% 수익을 챙겼었고, 결국 주식이 어려운 이유가요, 내가 매수는 어디서 하고 매도는 어디서 해야 될지 이 타이밍을 모르니까 주식이 불안한 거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바이넥스 어떤 걸 좀 봐야 되는지, 그 다음에 어디서 매수를 하고 어디까지 우리가 끌고 가야 될지, 8월에도 변동성이 심한 시장에서 제가 앞선 고점을 지지하는 구간 여기에서 들어가야 됩니다. 관심 있게 보셔야 됩니다. 강조를 드렸어요. 그래서 18,420원이니까 자, 여기서 제가 한번 잡아드려서 이 구간에서 들어가서 이틀 만에 20% 수익 청산을 하고, 그 다음에 보시면요, 지금 주봉을 보면 세력들의 명확한 의도가 좀 드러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세력선을 좀 체크를 할 때 제가 주봉을 강조 드리는데, 자, 특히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 올해 초에 자, 대량 거래량 보이시죠? 그리고 3월달, 7월달 딱 눈에 띄는 포인트가 이 세 포인트입니다. 즉 여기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없을 때 보시면 조정이 나와요. 조정이 나오고 조정이 마무리되니까 또다시 상승이 나왔는데, 자, 최근에 보시면은 자, 3주 전에 반등이 나왔던 그 가격대가 2만원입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예요. 2만원을 지지 기반으로 신고가 돌파가 나왔고, 지금 이번 주도 2만원을 기반으로 앞선 세력선에서 아래 꼬리가 달리고 있다. 즉 지금 세력들은요 2만원을 지켜줄 겁니다. 여기는 세력들이 확실히 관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 계속해서 좀 공략을 해야 되니까 지금 61선 기반으로는 결국 우상향 추세가 이어질 거고, 자, 특히 오늘 같은 경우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또다시 자, 이때처럼 많이 걱정이 되시겠지만, 자, 보세요. 지금 코스피 차트인데 큰 흐름으로 보시면 우리가 주봉상 자, 앞선 저점 라인 2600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에 2600포인트만 지켜주는 구간으로 마무리되면은 큰 흐름상에서는 세력들이 이 구간은 지켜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변동성이 큰 시장은 대선을 앞두고 좀 당분간은 이어질 겁니다. 다만 바이넥스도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냐? 21,000원 언더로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오늘 뭐 종가 21,000원이라 보면은 뭐 종가 매수 아니면 밀릴 때마다 여러 번 분할 매수를 하는 게 변동성 장세에서 가장 좀 효율적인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런 포인트들 하나하나 좀 소통방에서 좀 잡아드리고 있고, 뭐 예를 들면 최근에 한선 엔지니어링 같은 경우도 우리가 8월 달에 들어가서 단기간에 좀 수익을 내고 나왔는데, 시장이 흔들리더라도 세력이 매집한 종목, 세력 종목은요 이렇게 수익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런 포인트만 좀 체크를 해보자 강조를 드리고 있고, 한선 엔지니어링은 동해가스 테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8월 마지막 주에 들어가서 이틀 만에 20% 수익 청산을 했고 일부 비중만 들고 가고 있거든요. 그런데 보시면은 세력에 돈이 들어온 종목이다 보니까 오늘도 잘 버텨주고 있어요. 그렇죠? 오늘도 양봉이 나오면서 몇 안 되는 매수세가 들어오는 양봉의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즉 한선 엔지니어링 흐름 보시면 세력에 돈이 들어온 종목 우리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저점 지지라인이 잡히니까 바이넥스처럼 우상향 추세가 이어지고 있다. 자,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우상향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종목은 계속 가는 종목이 가는 시장이다 보니까 절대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8월 달에 가장 큰 수익을 안겨줬던 효자 종목 태성이라는 종목도 자, 보시면 8월 6일 이때 단기 낙폭과대 세력선 지지라인에서 들어가서 한 달 만에 일주일 만이죠. 자, 일주일 만에 55% 수익 청산을 했는데, 자, 이때 보시면은 여기서 제가 세력선 지지라인 매수 타점 잡아드렸거든요. 즉 우리는 세력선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매수 구간 눌림목에서 들어가야 싸게 살 수 있다. 그 다음에 급등할 때는 매도 타점을 공략해야지만 수익을 챙기면서 우리가 내 계좌를 우상향 시킬 수가 있는데, 자, 태성도 보시면요. 패턴은 똑같습니다. 상승할 때 거래량이 증가하죠. 그 다음에 의도적으로 찍어 누를 때 거래량이 감소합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저점 지지라인 세력선이 잡히니까 여기에서 매수 타점 잡고 들어가야 급등을 먹을 수 있다. 자, 이런 종목 한 달에 한두 개만 매매를 해도 살아남을 수 있는 게 주식시장이거든요. 그래서 8월달 이런 종목들, 그리고 지금도 바이넥스를 제가 강조드리는 이유는 이 세력선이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이것만 기억하셔도 바이넥스는 매수 타점을 봐도 되는 종목이고, 결국 지금 시장은요, 첫 번째 바닥과 두 번째 바닥을 테스트하는 과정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9월 달에 금리 인하가 있고 드디어 11월 되면은 미국 대선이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크지만 반대로 변동성이 크다라는 것은 저점만 잘 공략하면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이라는 거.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개인 투자자분들, 자, 시장이 흔들릴 때 좀 불안하시겠지만 제가 잡아드리는 매수 타점 목표가만 보셔도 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절대 포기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제 9월 이번 달 들어서 금리 인하 시작하지 않습니까? 자, 유동성 장세가 시작되는 거예요. 금리 인하되게 되면 돈이 시중에 풀리고 이 돈이 증시로 몰리니까 우리가 금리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지표 중에 하나인데, 가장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결국 11월에 미국 대선입니다. 트럼프가 되든 해리스가 되든 정책주에서 급등이 나오는데 4년에 한 번 있는 빅 이벤트죠. 세력들이 절대 그냥 지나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책주 같은 경우는 6개월, 1년 계속 급등하면서 500%, 1000%짜리가 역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내 계좌를 한 단계 level up 하려면 대선 정책주를 공략해야 되는데, 내가 주식을 혼자 하다 보니까 어떤 종목이 대선 정책주인지 주도주인지 모르겠고 매수는 어디서 하고 매도는 어디서 해야 될지 이 타이밍을 모르다 보니까 주식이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매수를 하고도 불안하니까 하루에 12번씩 쳐다보고 추가 매수를 해도 되는 종목인지 빨리 다른 종목으로 교체를 해야 될지, 이런 부분을 우리가 하나하나 같이 소통방에서 제가 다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 같이 이겨내고 있습니다. 당연히 우리 구독자라면 누구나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고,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 더보기란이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더보기란 클릭하시고 제가 링크를 이렇게 올려놨거든요. 그런데 지금도 광고하는 분들, 영업하는 분들이 정보를 그대로 베껴서 본인들의 이익을 위해서 다른 데서 쓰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차단하기 위해서 우리 구독자 인증해 주신 분들만 입장 승인을 해드리고 있고, 자, 이렇게 안 하면 제가 누군지 알 길이 없거든요. 그래서 구독자 인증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도 같이 남겨놨어요. 010-5488-2867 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입장 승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링크를 클릭하시면 일단은 입장 대기가 될 텐데 제가 확인할 때까지 조금 기다려주시고, 제 개인 번호 올려놓은 이유도 결국 우리 구독자분들 부담 없이 들어와서 정말 어떤 걸 좀 체크를 해야 될지, 지금 시장에서 힘이 있는 종목 어떤 종목인지 같이 한번 체크하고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서 팔아야 될지, 즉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 공략을 해보자라는 거니까 지금 시장 포기하지 마시고, 여기서 이제 저점 잡히면은 다시 이제 상승에 대한 힘이 나올 텐데 그 포인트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 이번 주 다음 주까지 이런 양봉 나오는지 체크를 하면서 어떤 종목 봐야 될지도 잡아드릴 거예요. 자, 다만 내가 소통방에 입장 못한다는 분들 요청도 최근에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게 한 달에 한두 개 정도 스윙 매매 종목만 좀 공략을 하면서 편안하게 매매를 해보시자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 제 영상 보시면은 제가 매일 말하는 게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게 세력에 돈이 들어온 종목만 쏙쏙 골라서 공략해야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이다 말씀을 드리는데, 자, 이런 종목 찾기 너무 어렵다. 그래서 저를 응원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세력 매집주 최근에 같이 들어가고 있는 거고, 자, 그래서 최근에 같이 들어갔던 세력 매집주 7월에는 대봉 LS가 있었고 8월에는 태성과 유한양행이 있었어요. 대봉 LS 먼저 보시면은 확실하게 세력에 돈이 들어온 걸 확인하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없을 때 눌림목에서 들어가야 싸게 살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매수 타점 목표가 미리 잡아드리다 보니까 편안하게 우리가 끌고 가면서 3주 만에 50% 수익 달성을 했었던 종목 대봉 LS가 있었는데, 이때 제가 어떤 걸 강조 드렸냐면은 재료가 좋습니다. 어떤 재료를 봐야 될지, 그리고 신고가 눌림목 매수 타점 말씀드리면서 제가 이날 문자를 2개 보내드렸거든요. 그래서 신청해주신 635분 싹 다 보내드렸습니다. 저녁 시간에 보내드렸고 7월 11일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당연히 가장 중요한 매수 구간 목표가 잡아드렸고 우리가 기대했던 기대 수익률, 리스크 관리 손절가까지 싹 다 잡아드렸어요. 이렇게 잡아드려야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조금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가 있었고, 그 다음에 태성은 제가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유한양행 최근에 굉장히 강한 힘이 들어왔던 종목입니다. 자, 큰 흐름으로 보시면요. 자, 세력들의 돈이 들어온 흔적이 있고 그 다음에 신고가 다음 첫 눌림목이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여기서 지지 구간을 확인한 다음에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자, 이때 보시면은 유한양행 일단 재료가 너무나 좋죠. 렉라자 지금 신약 FDA 승인 기대감이 있습니다 말씀을 드렸어요.
이때는 발표나기 전이었고 역사상 최대 실적, 장사가 잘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8월 7일에 제가 장 끝나고 신청해 주신 657분 싹 다 보내드렸었고, 당연히 매수 구간 목표가 미리 말씀드리다 보니까, 자, 매수 구간은요, 만약에 오늘 바쁘면 내일 매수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러 번 분할 매수하는 원칙으로 매수 구간을 잡아드린 거고, 그 다음에 목표가 구간은요, 그냥 진입하면 한 번에 매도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가장 힘이 있는 종목만 이렇게 공략을 해야지만 수익이 나는 시장인데, 8월 7일이었어요. 여기서 확실하게 세력선 복귀하는 걸 보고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거든요. 그 다음에 급등이 나왔는데, 결국 지금 시장에서 세력에 돈이 들어온 종목은 눌림목이 끝나면 급등이 나오더라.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절대 포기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11월에 미국 대선이 있지 않습니까? 4년에 한 번 오는 굉장히 큰 빅 이벤트입니다. 절대 세력들이 그냥 지나치지 않습니다. 대선 정책주에서 급등이 나오는데 나는 어떤 종목이 정책주인지 모르겠다, 정보도 없고 어디서 매수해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이 타이밍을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5488-2867 번호로 정말 내가 함께 동참하고 싶다 하신 분들만 동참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나도 세력 매집주 동참하고 싶은 분들 제 개인 번호로 동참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미대선 정책주 매수 구간 목표가 잡아서 문자로 보내드릴 건데, 당연히 우리 구독자라면 누구나 무료로 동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제가 원하는 거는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구독 한번 부탁을 드리면서, 아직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좋아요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응원해주신 분들은 제가 반드시 수익으로 보답하고 챙겨드릴 건데, 나는 소통방이 좀 더 필요한 것 같다 하신 분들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소통방 요청을 해주시고, 나는 이렇게 세력 매집주가 더 필요한 것 같다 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동참이라고 남겨주시면 이렇게 한 번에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는 걸릴 수 있다라는 점 미리 양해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또 지금 주식하시는 개인 투자자분들, 시장 변동성 클 수 있겠지만 한 달에 한두 개 정도, 예수금 여유 있으면 두세 개 정도 세력 매집주만 잡아도 수익이 나는 시장, 내 계좌는 우상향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저 역시 주식으로 우리 시청자분들 대박나길 바라면서 또 응원하고 마지막으로 감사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좋은 영상, 좋은 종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